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년 칠월 구일 화요일 이십일 세기 동안 중 큐티 말씀 페북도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홍성함께 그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상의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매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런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갈라디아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누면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아래 본문 팔 절에서 증거되어 있는 말씀에서 잘 알 수 있듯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복음은 전적으로 직결되어 있는 것이고, 사실상 구약의 모든 믿음의 백성들도 오늘날 우리들과 같이 복음과 결코 별개일 수 없는 것이며 근본적으로 모두 동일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복음은 단순하게 말하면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 어떤 식으로든 믿음으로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되는 복된 소식인 것이고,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가 아닐 수 없는 것인데, 세상 삼위일체라는 개념 자체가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되게 변개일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유구의 크다 완벽하게 조화되며 완전히 하나 된 뜻을 이루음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문제는 구약시대에서든지 신약시대에서든지 또는 오늘날 우리의 때에든지 간에 어쨌든 모든 시대든 나라들 시간과 공간들에 있어서 구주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구원이 불가라는 것이고 복음 자체가 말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인 것으로, 다시 부연하면 모든 인생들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가 깨어졌고 단절케 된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을 잃어버린 것이고 말씀의 동산 에덴을 박탈당하게 된 것이며 영적으로는 진노와 저주, 사탄 건보, 사망과 심판의 노예 상태에 빠지게 된 것이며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러한 인생들 자체로는 그 어떠한 방법들로도 세상적인 그 어떠한 수단들로도 도무지 하나님 아버지께 제대로 나아갈 수 없는 상태인 것으로, 다만 오직 한 가지 구주 예수님을 통해서만 나아갈 수 있고 오직 믿음으로 인해서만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것인데, 바로 그러한 일들을 그의 지역가상 모든 주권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의 시간에 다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누리게 하시면서 성취해 나가시는 것이고, 게다가 그러한 사랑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뿐 아니라 공의형평과 질서 하나님도 아닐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일반 은총이든지 특별 은총이든 간에 어쨌든 모든 하늘인과 역사들, 특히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와 공짜 같은 선물인 역사들을 위해 구주 예수님께서 곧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 공받을 것이고 온 우주 받을 것이며 영원부터 작을 수 없는 성자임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심판들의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의 길과 통로 접점도 위치에 가신 구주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뿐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이르기까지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각각 역할 대신 다 치르신과 함께 시대의 날 뭐 모든 걸 다 이루신 것이며 더구나 직접 현실적 경험된 측면에 있어서는 그의 책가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대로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정말 하나하나 모두 다 누리고 경험하며 나타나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분명한 것은 그 어떤 시대들에서든 그 어떤 상황과 형편들에서든 그 누구라 하더라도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복음을 실제 누리게 됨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든 반드시 그 예수님과 직계되지 않고는 불가능이 아닐 수 없다는 사실인 것이고 아래 본문에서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 또한 마찬가지가 아닐 수 없는 것으로 그런 면에 있어서는 이치와 원리대로 단순하게 말하면 실상 구약의 모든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에 있어 원래는 아담과 하와 때부터 하나님 아버지께 그 자체로는 아무도 가까이 나아가거나 만날 수 있거나 믿음으로 인한 값없는 은혜를 입을 수 없는 상태인 것인데 만일 그 누구든 그 무엇으로든 참으로 임시적으로라도 구주 예수님의 역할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제대로 연결될 수 있고 온전히 누리게 될 수 있게 한 누군가가 있고 어떤 도구와 수단들, 방법과 통로들이 있는 것이라면 바로 그러한 것들 하나하나가 구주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말씀 육신이 되어 오시기 전의 시대에 있어 특히 구약의 시대에 있어서의 믿음의 선배들과 권속들에 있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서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결될 수 있게 하신 다양한 예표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대 등에 속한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아담과 하와 때 여자의 후손에 대한 계시부터 해서 여러 모양의 피제사 희생제물들, 노아의 방주, 회막, 지성소, 유월절 어린 양, 모세를 통한 장대 위의 놋뱀, 깨어진 반석, 성전, 제사장들, 선지자들, 그리고 제사장과 선지자들의 역할을 했던 믿음의 선조들 등이라 할 수 있는 것이 아래 본문에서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하나님 아버지께 처음에 부르심을 받는 과정들을 감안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특별한 목적과 계획 가운데 친히 아브라함을 만나주시고 불러주신 것으로 그와 같은 예표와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 상징들 등에 있어서 그 자체로 제사장과 선지자들의 역할을 했던 선조라 할 수 있는 것이고 그 자체에 구주 예수님에 있어서의 모형과 그림자 등의 역할이 포함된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이며 게다가 그 전에 구전으로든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 아담과 하와 때 여자 후손에 대한 계시나 피제사들이나 희생제물들, 그 이전에 또 다른 믿음의 선조인 노아나 노아의 방주 등과 같은 방법과 통로들과도 아예 별개라고 단정하거나 배제할 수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확실한 것은 그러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반드시 어떤 식으로는 구주의 십자가 목숨값 구원과 직계되지 않으면 불가능이라는 사실인 것이고 실제로 그와 같은 방법과 통로를 통해 말 그대로 오신 메시아를 믿고 값없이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뿐 아니라 날마다 순간 오늘날 우리들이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를 사랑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면서 바로 그의 약속되신 성령의 시공을 넘는 전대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실제도 제약들 아닌 살아있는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이듯이 그 아브라함 또한 그와 같은 방법과 통로를 통해서 수시로 제약들과 싸우고 혹범한 제약들에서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최우선으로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결단을 못 물리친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이며, 직접 현실 측면에서는 그 예수님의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께서 정말 그러한 믿음과 함께 총과 불이 영생의 백성 거듭나게 하시고 본질적 말씀의 백성 뒤바뀌게 하신 것일 뿐 아니라 순간순간 어떤 식으로든 오신 메시아 믿고 의지함과 함께 그 약속된 성령의 시공을 넘는 전대한 힘과 은혜와 실제를 드디게 하신 것을 볼 수 있는 것이고, 게다가 그 전에 그러한 모든 일들 하나하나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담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과 예정과 준비하고 진행하신 일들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들인 것이고, 특히 그와 같은 성부, 성자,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든 걸 실행하시며 다 이루시는 분인 것이기에 아브라함에 있어서의 모든 복들의 생생한 강렬함과 풍성함은 따지고 보면 믿음과 함께 말씀의 백성 뒤바뀐 아브라함이 삶에서 역사 현장들 속에서도 계속해 치열하게 결단을 몸부림치면서 그 누구보다 더한 말씀에서나 말씀들의 믿음이 됨과 함께 말씀 약속된 복들을 말씀 그대로 차고 넘치게 누리게 된 것이며, 무엇보다 세상에서의 혈통과 계보상 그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이방인들을 포함해서 온상 만민이 믿음과 함께 온갖 복들을 누리게 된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그러한 모든 이치 원리들은 특히 믿음으로 인한 이신칭의 구원과 말씀의 신앙으로 인한 말씀들의 복들은 좀 더 정확하게 그와 같은 복음의 이치와 원리들은 오늘 이 시대 우리들에게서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육육운동은 빌립보서 파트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재물이나 학벌, 가문, 지위, 인맥, 인기, 재능 등 세상 중요하게 여기는 일들 자체가 악하거나 해로울 수는 없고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이나 사역들에서 필요한 부분들도 많으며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이 빌립보서를 기록해 하신 사도 바울도 잘 알고 있었고 실제 필요한 대로 지혜롭게 활용하면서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들, 특히 그 한가운데 계신 성자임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목숨을 다하시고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 다 흘리시면서 시대와 날로 모두 다 이루신 대속과 되신 나음과 평등의 구원일들에 있어서는 좀 더 근원적으로 인생들 기억하시는 모든 종류 하나님과 구원일들의 중심은 뭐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에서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도 심지어는 천창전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혼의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그 존재와 개념상 잠시라도 분리별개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그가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고 완전하되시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한 모든 역사에 있어서는 곧 그로 인한 모든 하나님과 은혜들, 응답과 복들 등과 같은 복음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있어서는 더 나아가 세상 끝날 시는 몸으로 부활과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고 비교조차 할 수 없다는 것이며, 특히 그러한 세상적인 것들 우선이 되거나 자랑이 되는 유혹들이나 시험들, 오해들이나 착각들 등의 상황에서는 오히려 해롭다는 것이고 따지고 보면 배수물 정도의 가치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구주 예수님을 알고 믿으며 의지하고 그 이름을 기도할 수 되었다는 것, 진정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고 하나님 아버지 실제로 아버지가 부를 수 있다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 이미 말로 다 표현 못하는 은혜와 능력과 복들인 것이고 더할 나위 없는 행복과 성취와 예배드린 것이며, 진 일상에서의 삶의 자 사역 현장들 등에서 날마다 순간마다 누릴 수 있는 크고 작은 응답과 승리와 역사들인 것일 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하늘나라 진정 신랑 몸으로 부활 영원한 생명에까지 이어지는 모든 은혜와 복들 상상에서 실제와 누림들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오늘날 우리들도 악한 세력 가득한 험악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 아래 본문에서 잘 증거되어 있는 것이듯이 사도 바울 같은 안목과 영성, 통찰과 고백이 언제나 필요한 것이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바울처럼 순간순간마다 구주의 십자가를 사랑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참여하며 더 이상 옛사람과 같이 내 힘과 의가 아니라 세상적인 그 방법들도 아닌 바로 그리스도의 성령이나 하늘의 힘과 은혜를 의지하고 들이부으면서 제약들의 말씀을 주하로 더욱 사모하고 가까이하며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을 최우선으로 결단하고 몸부림친 것이 참으로 중요하고 또 중요하며 긴급하고 또 긴급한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특히 그로 인해 직접 말씀의 성령님을 더욱 충만해 줄 수 있는 것이며 그는 좀 말씀하신 성부성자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들이 더욱더 풍성하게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러한 신앙이야 말로 삶의 자리와 사역의 현장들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온갖 하늘의 힘과 응답과 복들 등을 생생하고 강렬하게 누리게 되는 살아있는 믿음, 강공사 같은 믿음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러면서 가면 갈수록 더더욱 제약된 말씀에서 말씀의 진행과 함께 견고하고 강렬한 복음의 은혜와 능력들 가운데 거하고 누리며 나누고 증거하며 넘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참으로 아래 본문에서의 사도 바울처럼 진정 세상에 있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신앙과 고백들, 그리고 그로 인한 하늘의 힘과 역사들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아니 이 시대 모든 믿음의 백성들마다 다 실제로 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 무엇보다 그러한 믿음들이야말로 하나님께 있어 최고의 뜻과 목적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더할 나위 없는 기쁨과 영광이 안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바로 그렇게 살아있고 깨어있는 믿음으로 그 본질적 말씀의 신앙으로, 다시 말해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말씀의 결단과 몸의 열정과 함께하는 심령과 영성 간구로 인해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그날의 역사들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마땅히 실질적으로 사모하고 경험하며 전하고 확장해 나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고, 그와 함께 더 늦기 전에 진정 이 세대 가기 전에 영적 각성과 부흥의 시간도 함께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을 같이 준비하며 더욱 몸부림쳐 전심으로 애통해하고 자복하며 갈망하고 돌이키면서 하나부터 실행하고 한 번이라도 더 결단하며 뜨겁게 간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며, 다시 한번 더 강조한 바로 그러한 믿음들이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가장 클 수 있는 감격과 경배의 모범들인 것일 뿐 아니라 생생한 역사와 영광의 제목들이 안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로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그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빌립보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멘. 이사도 만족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이라는 삶을 삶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으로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모바 저와 세속에 하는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때 날마다 넘치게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온성 열방 곳곳에 영적인 부흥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찬미하고 경배하고 의지합니다. 은혜 대해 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자체가 얼마나 큰 복인지, 믿음으로 복음의 역사에 참여하게 되면 얼마나 놀라운 상상도 못할 복인지를 깊이 통찰하고 사모하고 감사하고 찬미하면서 그 복음을 누리게 도와주시고 그 복음에 합당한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고 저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에 참여하게 될 수 있는 복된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상 열방 가운데 십자가 붙잡으며 제약사고 말씀도 찬양으로 무기삼과 함께 복음 능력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들이 갈수록 차고 넘치게 될 수 있도록 부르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근심들, 문제들, 염려들, 질병들, 위기들, 절망들이라도 어떤 제약의 권세들이나 악한 세력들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여 떠나가라, 치유되라, 낫게 되라, 구원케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예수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